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갈비의 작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몰래카메라를 해왔는데 오늘은 선생님 몰래카메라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 중에 그나마 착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을 몰래카메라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요? 그래서 무슨 몰래카메라를 해볼 거냐면 짠! 대왕거미 몰래카메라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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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남자 선생님인데 이 정도면 놀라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놀랍니다, 무조건. 딱 선생님이 저 문 앞, 문에 들어오면은 딱 매달려있던 거미가 저기 내려온다는 몰래카메라입니다. 딱 놀랄 것 같지 않습니까? 놀래. <laughs> 무조건 놀래. 무조건 놀래요. <laughs> 이거 무조건 놀랍니다. 어쨌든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면 노트북 이벤트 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는 거미가 실을 딱 놓으면은 딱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이렇게 딱 놓으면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이 실이 너무 두꺼워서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Spider-Man, Spider-Man, does whatever a spider.
어 뭐야? 아, 별로 안 놀래. 안 놀라? 안 놀랐어?
그래서 집에서 안 올라가서
놀랄 것 같은데?
꼭 그렇게
닫아야지. 와? 와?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 놀랄만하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안 놀라면
씨발 새끼들아.
저번에
어? 아, 진짜? 그래서 앞에 있어. 나 여기서 자야겠다. 오! 오! 오!
나 여기서 자야겠다.
오!